2014 마이스터 대전이 개막했습니다. 안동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포럼이 열렸습니다. 영주시가 영주 출신 중앙부처 공무원을 초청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경주시가 공공비축미 건조배를 매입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지난 7일 2014 마이스터 대전 개막식을 가졌습니다. 이 행사는 경북도와 구미시가 공동 주최하고 사단법인 한국마이스터 정책연구원이 주관했으며 마이스터가 경쟁력이다라는 슬로건으로 이틀 동안 마이스터에 관한 모든 것을 선보였습니다. 행사 기간 동안에는 전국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이 갈고 닦은 기량을 겨루는 마이스터고 대항전을 비롯해 일반인들에게 마이스터 운동과 지역의 기업을 소개하는 홍보 부스도 운영했습니다. 또한 미래관, 아카데미 전시관 등 전시를 통해 마이스터에 대해 소개하고 청소년과 구직자들에게는 개인별 직업적성 검사와 미래의 직업을 미리 체험하는 기회도 제공했습니다. 안동시가 지난 7일 범시민운동 실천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신도청시대의 성공적인 개막을 위해 지난 9월 23일 도청맞이 범시민운동 추진위원회가 출범한 이후 선진 시민운동 분위기 확산을 위한 4대 분야에 대한 실천을 다짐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먼저 질서 안동을 위한 교통기초질서 캠페인과 운수업체 종사에 대한 교육을 통한 교통안전문화 조기 정착에 나섰습니다. 또한 청결 안동을 위해 주요 관광지의 쾌적한 환경 조성, 무분별한 옥외 광고물 정비, 깨끗한 농촌 만들기 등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도청맞이 범시민결의대회는 경상북도 사투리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안동여고 학생들의 선진시민의식 상황극 공연과 한국정신문화재단 이용태 이사장의 선진시민의식 함양을 위한 특강이 열렸습니다. 안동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포럼이 지난 7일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은 안동시와 안동시의회가 주최하고 안동시 사회적 경제진흥원이 주관해 진행하게 됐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유정규 지역재단 상임이사는 지역개발 사업으로서의 사회적 경제와 사회적 경제기본법 관련한 지역에서의 의미와 전망을 주제로 의견을 펼쳤습니다. 이어 5명의 토론자가 사회적 경제 생태계 구축을 위한 교두보 확보와 지역 경제 성장의 동력으로서의 사회적 경제라는 주제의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2014 풍산읍민 화합 한마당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경북 신도청 시대 개막을 앞두고 핵심 배후 도시인 풍산 지역 소재지 종합정비 사업이 마무리됨에 따라 이를 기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2012년부터 추진된 풍산 읍소재지 종합정비사업은 총 100억 원을 들여 풍산 전통시장을 정비하고 한지공원과 풍산읍 체육공원 조성, 자전거 도로 설치, 지역 역량 강화 사업 등 신도청 배후도시로서 역할 수행에 중점을 두고 추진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막식과 준공기념 테이프 커팅에 이어 읍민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화합 행사로 열렸으며 읍민들이 주인공으로 참여하는 경기 외에 다양한 초청 공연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영주시가 지난 7일 영주 출신 중앙부처 공무원들을 초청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영주 출신 중앙부처 공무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시정 추진 방향과 주요 현안 사업 설명, 부처별 담당자 자문 등을 통해 고향 출신 공직자의 원활한 협조와 지원은 물론 상호 우호 교류 증진과 소통의 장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장욱현 영주시장은 민선 6기 취임과 더불어 중앙부처 영주 출신 공무원과의 간담회 등을 통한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하면서 2015년도 예산을 건의한 바 있으며 17억 원의 특별 교부세를 지원받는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영주시는 앞으로도 고향 출신 공직자들이 지방의 실정을 중앙에 전달하고 정부 정책에 반영하는 가교 역할을 통해 지역 발전을 앞당겨 이뤄내게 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양군이 2014 외씨버선길 걷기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지난달 25일 강원도 영월군 김삿갓 문학관에서 출발해 와석일리 마을회관을 걷는 영월군 구간을 시작으로 청송군, 봉화군을 거쳐 영양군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지난 9일 영양군 선바위 관광지에서 출발한 오일도 시인의 길 행사는 레크레이션 퀴즈와 대금 연주, 오일도 시인 생가에서 길의 명언 붓글씨를 나눠주는 행사가 열렸으며 영양 전통시장에서는 포크 가수 김인환의 7080 추억 여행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외씨버선길 이름은 영양 출신 시인 조지훈의 시 승무에서 이름을 따왔으며 총 170km의 생태 문화 탐방로가 조성됐습니다. 의성군이 산불 감시요원 발대식을 갖고 본격적인 산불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원, 산불 감시원, 군청 산불 특별진화대원 등 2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산불 감시 요원들은 홍보 영상 상영, 산불 방지 지침 소개 등 산불 예방 홍보 및 장비 취급 요령과 안전사고 예방 요령 등에 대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특히 산불기계화 진화 시스템을 도입한 산불 진화 요령에 대해 교육했으며 시연회도 가졌습니다.
의성군이 주차난 해소를 위해 공무원 주차 금지 구역을 운영합니다. 의성군은 청사 앞마당은 물론 청사 인근 이면도로 주차도 금지했으며 대신 군청에서 1km 정도 떨어진 종합운동장 주차장에 공무원 차량을 주차하도록 했습니다. 군청 주차장에는 군청 공무원 대부분이 승용차를 타고 출근하는 탓에 주차 공간이 늘 부족했으며 하루 평균 300여 명의 민원인 대부분이 차량을 이용해 청사를 방문해 주차난이 심각했습니다. 의성군은 이번 조치로 청사 안팎에 200여 대의 주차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주차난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주시가 다음 달 10일까지 공공비축미 건조벼를 매입합니다. 경주시는 10일 황남동 육부촌 양산제 주차장에서 공공비축미 건조벼 3,517포대 수매를 시작으로 다음 달 10일까지 23개 읍면동 총 19만 7,118포대를 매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매입에 따른 우선지급금은 건조벼 40kg 한 포 기준으로 특등급이 53,710원, 1등급이 52,000원, 2등급이 49,690원, 3등급 44,230원이며 통계청에서 조사한 지난 10월부터 12월까지 전국 평균 산지 쌀값을 조곡으로 환산한 가격으로 오는 2015년 1월에 최종 정산할 계획입니다. 경주시 관계자는 수매 완료 시까지 적정 수분 함량 유지 및 보관 철저로 불합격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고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도록 대농가 홍보 및 지도에 만전을 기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2014 함께 걷는 경주 왕의 길 행사가 지난 8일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신라 왕들이 걸었던 왕의 길을 재조명하고 그들의 통치 이념을 되새겨보기 위해 오전 10시 행사장을 출발해 무열왕릉 3층 석탑을 거쳐 도봉서당을 돌아오는 왕복 3km, 6km의 코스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 이날 코스는 삼국통일의 서막을 연 무열왕과 신라 역사의 꽃을 피운 진흥왕 이야기를 중심 테마로 마련했습니다. 또한 단순히 걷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신라 왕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코스마다 과제를 마련했으며 참가자들은 7가지 과제를 완료하며 신분을 향상시켜가는 등 스토리의 주인공이 되는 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